지나간 과거를 후회하기보다는 다가올 미래를 주님께 무릎으로 준비하게 하옵소서. 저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두려워하기보다는 감사함으로 아멘하며 화답하게 하옵소서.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던 하나님의 진노의 때 방주를 지어 인류의 역사를 이어갔던 노아처럼 누구나 말세라 말하는 이때 하나님의 때를 묵묵히 준비했던 노아의 순종을 배우게 하옵소서. 주님 지으신 원형으로 회복되어짐으로 주님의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가슴으로 체험하는 내 인생 최고의 예배가 바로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건축의 축복을 주시고 이를 통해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모두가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를 드리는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저희 교회에 부어 주시옵소서. 30배, 60배, 100배의 축복으로 저희 교회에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새 노래 들리나요? 자유한 자들의 외침소리, 열방과 또 모든 족속 외치며 찬양류 할렐루야. 사랑의 노래 부르세. 자유와 소망이 넘치도록 주님을 모두 전하세. 외치며 찬양류 할렐루야. 주의 교회 일어나 주의 사랑을 전하세. 모두 일어나 함께 노래해.
제가 먼저 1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니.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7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아멘. 기적을 창출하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선임 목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특별히 본문 1절, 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여러분이 이 땅에 7년 동안 기근이 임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누구에게만 하고 있는 겁니까? 엘리사가요?
이 여인에게만 하고 있습니다. 왜 다른 사람에게는 이 천국의 이 하늘의 놀라운 비밀을 말하고 있지 않고 왜 이 여인에게만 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여인을 정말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사랑하고 기뻐함을 받는 그런 여인의 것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 엘리사는 특별히 이 여인에게만 앞으로 7년 동안 기근이 있을 거니까 너는 피해라. 너는 다른 곳에 가서 7년 동안 거주하다가 다시 돌아와라 라고 하면서 이 하늘의 비밀을 그에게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 여인이 이렇게 사랑을 하심을 받고 기뻐하심을 받았던 이유가 무엇이냐? 그렇게 기적을 창출했던 삶의 비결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서 몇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 수넴 여인은 순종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가족과 함께 갔습니다. 그리고 몇 년 동안 머물렀습니까? 7년 동안 머물렀습니다. 그런 다음에 7년 동안 머무른 다음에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이 2절 3절의 말씀을 보면서 일어났다. 여인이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일어났다. 그리고 행하여 갔다. 거기서 우거했다. 그리고 7년 동안 머물렀다. 다시 돌아왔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여인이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여인이 기근이 온 곳을 보고 떠났습니까? 기근이 온 곳을 아직 보지 않고 떠났습니까? 예. 이 여인은 기근이 온 곳을 보고 떠나야지 한 것이 아니라 기근이 온 곳을 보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부자였습니다. 이 여인은 큰 집이 있었습니다. 모인 것이 많았습니다. 넓은 땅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종들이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타고 다니는 자가용 포니가 있었습니다. 이 포니는 당나귀입니다. 당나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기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희생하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 집을 떠나야 됩니다. 자기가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풍요로운 가운데 살았던 그런 삶에서 빈곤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편안한 삶에서 불편한 삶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칙령년 흉년이 온다는 말을 듣고 앞뒤 가리지 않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는 고기자들이 막 몰려오는 것을 보고서 순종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순종했습니까?
당연한 거 왜 물어보시냐 그랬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순종했습니다. 깊은 데로 가면 그 당시에 고기가 있지 않다고 합니다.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은 목수였습니다. 자기는 뼈가 굳은 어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모든 피곤이 사라지는 새로운 기적을 창출하고 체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마태복음 12장에 보면 베드로가 이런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갑니다. 그때 풍랑이 심했습니다. 근데 한밤중에 갑자기 멀리서 물체가 막 물 위로 걸어오는 겁니다. 다 두려웠습니다. 유령이 아닌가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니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 말씀을 말해 들었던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뭐라 말하고 했습니까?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서 예수께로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 물 위로 걸은 사람이 누구냐? 베드로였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읽고 묵상할 때마다 어디에 감동을 받으냐면 예수님이 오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풍랑이 막 임하고 있습니다. 파도가 막 넘치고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의 발을 그 물에다가 내렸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물 위에 자기 발을 내리면 빠져 죽을 줄 알았지만 그러나 주의 말씀이 오라 했기 때문에 베드로는 어떻게 했어요? 물에 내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산하고 내가 따지고 이거 될 거야, 그리고 눈에 보이면 하고 눈에 안 보이면 안 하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에 의지하여 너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에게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에 의지하여 나가는 것, 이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어느 날 낙타 엄마와 낙타 아기가, 베이비가 대화를 나눴습니다. 어느 날 낙타 베이비가, 이 아기 낙타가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왜 우리는 발가락이 세 개예요? 그때 엄마가 그랬습니다. 그것은 모래 위를 걸을 때에 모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잘 다니라고 발가락이 세 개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 아기 낙타가 또 물었습니다. 엄마, 그런데 왜 우리는 눈썹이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엄마가 말하기를 우리가 모래 위를 걸을 때에 이 모래가 눈 속에 들어가지 말라고 눈썹이 이렇게 긴 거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그렇구나 하고서 이제 베이비 낙타가 또 물었습니다. 엄마, 왜 우리는 이렇게 무릎이 세 개나 있지요? 그랬더니 그 엄마가 얘기하는 겁니다. 더운 사막길을 다닐 때에 지치지 말라고 미리 물을 저장하라고 이 무릎이 세 개가 되는 것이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들었더니 이 아기 낙타가 고개를 깍뚱거리면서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그런데 왜 우리는 동물원에 갇혀있어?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뭐 발가락이 세 개고 눈썹이 길고 그리고 무릎이 세 개 있으면 뭐합니까? 동물원에 갇혀있는 우리가 움직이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영적인 지도자가 하라고 하는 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랬더니 돌아왔더니 가지고 있는 것이 다 사라졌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손해봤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혹시 하나님은 지금 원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지도자를 지금 불평하고 투덜거리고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는 천국의 언어입니다. 불평과 원망은 마귀의 언어입니다. 마르틴 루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귀의 나라에는 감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셰익스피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과 만남은 독사에게 물리는 것과 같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감사하지 않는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마세요. 감사하지 않는 사람과 불평과 투덜하는 사람과 같이 있는 것은 독사에게 물리는 것과 똑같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 언어는 마귀의 언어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대머리를 보면서도 감사의 조건이 6가지나 된다. 날마다 앞 이마를 쓰다듬어 주어서 대머리가 되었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 뭐 누구를 지칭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않도록. 지금까지 대머리가 되어서 구걸을 해서 얻어먹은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열심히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감사합니다. 비누와 샴푸 그리고 물을 상당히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날마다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분이신데 주님을 편하게 해드림이 얼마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천국의 사람들은 주신 것에 감사하고 지금 주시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또 앞으로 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감사의 입술이 떠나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광의 왕 들어가신 영광의 왕이시여, 영광의 왕이시여, 기적의 능하신 기적의 능하신 주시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충만 역사하심이, 기적을 창출하는 비법은 감사에 있었고, 기적을 창출하는 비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에 있었고, 기적을 창출하는 비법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 도전하고 전진하는 것에 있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알았는데, 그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